何をしている。早く逃げるんだ。
안녕하세요, 드볼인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천진반 최강의 필살기 신기공포를 발사할 때의 모습을 이번 GX 마테리아에서 출시해줬는데요. 원작에선 셀에게 십팔 호를 대피시킬 때 시간을 벌기 위해 사용했었죠. 발매일은 일본 기준 이십사 년 칠월에 발매했고요. 굉장히 임팩트가 있던 장면이라 그 당시 천진반이 너무 멋져 보였습니다. 늘 믿고 사는 마테리아라 이번에도 잘 뽑아줬을 거라 매우 기대가 되네요. 그럼 실물은 어떤지 같이 보시죠.
Let's go!
아, 패키지가 멋있네요. 그 당시 이때 천진반 모습 보고 너무 멋져서 만화책 장면을 따라 그렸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만큼 꼬꼬마 때 임팩트가 있던 장면이었어요. 어? 전작인 마테리아 십팔 호가 블리스터라 앞으로 계속 블리스터 포장인 줄 알았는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네요. 뭐 아쉽긴 하지만 조형만 멋지다면 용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구성은 헤드, 바디, 이펙트 파츠, 지지대의 구성이고요. 실물이 궁금하니 빠르게 결합해 보도록 할게요. 아우, 실물 너무 멋집니다. 와, 원작 느낌 물씬 나는 조형이네요. 역시 마테리아 조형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신기공포라고 음성 재생이 될 듯한 표정이죠. 얼굴 표현 정말 너무 잘해줬네요. 참고로 원형사는 지난번 소개한 명품 트랭크스들을 조형했던 바로크씨가 담당했고요. 역시 바로크씨답게 감탄이 나오네요. 두상도 원작과 완전 똑같죠. 어깨 넓이나 체형도 싱크로율 완벽하고요. 근육도 토리야마 센세의 스타일대로 했죠. 전체적인 프로포션도 아주 좋습니다. 역시 신기공포는 이 각도가 최고네요.
아, 진짜 똑같다. 똑같아. 어. 등짝도 딱 토리야마 센세의 그림이죠. 옆에서 볼 때도 동세 완벽하고요. 어느 각도도 굴욕이 없죠. 손 표현도 디테일이 살아있고요. 색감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안 살 수가 없게 만들어놨네요. 이만한 사이즈의 제대로 된 천진반은 그동안 제복 천진반이 유일했는데 이번 천진반이 훨씬 압도적으로 닮았네요. 바로크씨의 조형을 볼 때마다 느끼지만 토리야마 센세의 그림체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쓰리디화 시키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역시 제가 좋아하는 원형사 삼 대장답습니다. 이펙트 파츠도 보면 원작처럼 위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내려오는 느낌이 맞죠. 뭔가 끝부분만 짧게 재현해 아쉽지만 이걸 길게 뽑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굉장히 좋아했던 명장면인데 바로크시답게 아주 잘 뽑아줘서 기쁘네요. 오늘은 마테리아 천진반을 소개해봤는데요. 또 하나 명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천진반을 좋아하시고 원작에서 이 씬을 기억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피규어고요. 출시된 지 얼마 안 돼 가격도 저렴하니 하나쯤 있어도 좋지 않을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드볼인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